전환할 수 있어. 전환.
어,
전환을 내가 지금 안 해놨나 보다. 원래 여기 있다, 있다, 있다.
그래? 오케이.
이렇게 해가지고 그 라이브가 되고 있는 거고 이게 한 15초에서 20초 정도는 차이가 나요.
음, 음,
실제 보는 사람들이랑.
음, 음.
그러면은 제가 이거를 미리 링크를 해놨었잖아요.
네.
그래서 그러면은 이걸 눌러서 사람들이 여기 들어가면은 이제 라이브가 나오는 거예요.
참여 아직 들어온 표시가 아직 안 나오는 거예요?
그것도 이제 조금 늦게 반영돼요. 이게 약간의 이제 delay가 있어요.
음,
저한테 이제 한 명 시청 중으로 뜨거든요, 저는.
음, 조금 걸리는구나.
이게 원래 이게 한번 통해서 이제 가니까 인터넷 통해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들고 있으면은 계속 이렇게 방송이 되고 있는 거예요.
음, 음,
되고 있는 거고, 근데 만약에 혹시라도 인터넷이 끊기거나 뭐 배터리가 나가거나 뭐 불의 사고가 생겼어요.
네.
그래서 이게 꺼졌어.